인천대공원에 위치한 론볼 경기장에서 제십이 회 인천광역시장배 전국장애인 론볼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론볼은 잔디가 깔린 경기장에서 볼링처럼 공을 손으로 굴리는 스포츠로 장애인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정적인 경기입니다. 또한 야외에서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대화를 나누며 우의를 다질 수 있어 현재 많은 장애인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한편 대회를 주최한 인천시는 이천십사 장애인 아시아 경기대회가 인천에서 진행되는 만큼 이번 대회를 통해 장애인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사십억 아시아인의 축제, 아시안게임과 장애인 아시안게임이 이곳 인천에서 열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우리나라 스포츠 발전에 큰 힘이 되는 만큼 적극적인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박 삼일간 개최됐으며 서울과 부산 등 전국에서 모인 백오십여 명의 장애인 론볼 선수가 참석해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minttv 뉴스 조근혜입니다.